짠, 또린 여러분들, 이번에 또 배드워즈에 들어왔습니다. 후후!
예!
<laughs> 근데 들어올 때마다 경또 대머리가 익숙해지지가 않아요.
아, 아, 조금 익숙해져야겠어.
가발이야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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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발이었나? <laughs>
<laughs> 또린 여러분들, 저번에 배드워즈는 이제 우리가 기본적인 것만 했지만 이번에는 키트라는 걸 사용할 거예요. 키트!
우와, 키트라는 걸 사용한다고?
여기 뒤에 있는 게 전부 다 키트인데 얘네로 선택하면은 능력을 받을 수 있어.
아, 능력이 생기는구나.
그리고 요즘 최근에 나온 이거 엘더트리, 이게 새로 나온 키트인데 진짜 사기적인 능력을 가진 키트래.
어, 나무다, 나무.
나무, 엄청나게 큰 나무인데 여기 밑에 키트라는 거 누르면은 구매할 수 있어요.
우와, 이렇게 다양한 스킨들이 있네.
그렇지, 이렇게 다양한 스킨들이 있는데 여기 있다. 엘더트리, 최근에 나온 거.
우와.
엘더트리의 능력, 맵 주위에서 나무 구슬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나무 구슬을 먹으면 체력이 올라가고 캐릭터 크기가 커진대.
아, 체력도 올라가고 그렇구나.
근데 단점이 있어. 갑옷을 장착할 수가 없대.
갑옷을 못 입는다고?
그렇지. 이거 근데 삼백구십구 로벅스. 한번 우리 둘 다 구매해보자.
꿈에?
좋았어. 구매. 새로운 키트라는 아이템을 지금 구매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나오는 나무 인간이 되려면 여기 스킨, 이게 지금 적용이 돼 있는 건데 만약 이게 싫다, 그냥 내 캐릭터 모습으로 하고 싶다 하면은 이거를 해제해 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이거를 장착하고, 좋았어. 우리 키트가 장착됐어.
우와, 장착됐다.
아, 경또 어디 있어요?
저, 저 여기 있는데요.
<laughs> 자, 우리 그러면 엘더트리라는 거 키트를 장착했으니까 한번 이 대 이 하러 가보자. 이 대 이.
좋았어.
이 인 모드. 여기 있다. 이 인 모드.
빠박! 빠박!
아, 잠깐! 또린 여러분들, 이거 친구랑 같이 하는 법. 여기 밑에 보면 파티가 있어요. 이걸 누르고 이제 경또를 이렇게 초대를 해주세요.
수락.
그러면 이렇게 파티가 되고 같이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호호!
같이 게임하는 법입니다.
자, 이 인 모드. 아, 우리 저번에 완전 초보였지만 그래도 실력 좀 늘지 않았을까?
호야, 호야!
호야 호야! 다 없애주겠어. 호야 호야!
이 빡빡이의 힘을 믿어보렴. 휴. 하.
좋아, 시작했다. 오예!
뭐야, 민또야!
어, 뭐야, 경또야, 너 스킨 안 풀었구나.
아니, 이럴 수가. 이렇게 생겼네?
우리 여러분들 스킨을 이렇게 적용하면은 경또처럼 나무인간이 됩니다. 아, 그래도 대머리인 것보다 백 퍼센트 낫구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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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아, 잘못했어. 우리, 우리 옐로우 팀이야. 옐로우, 노랑색. 오, 시작했다.
어!
좋았어. 일단 철을 먹고, 나 이거 대충 어떻게 하는지 이제 확실히 알았다고.
고수가 돼버렸어?
여기서 일단 처음에 양털을 사가지고 이 침대를 지키는 게 중요해.
맨 처음에는 침대를 꼭 지켜줘야 돼요.
그런데 엘더트리의 능력이 나무 구슬이 맵 주위에 나온다고 하는데, 음, 일단 한번 금방 찾아보자.
언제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자.
어디 보자. 여기서 지금 보이진 않아.
어, 어 뭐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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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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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 이럴 수가!
벌써부터 안돼, 우리 뺏겼어. 아,
삐까야!
<laughs> 이런. 우리가 너무 강력한 키트를 써가지고 봐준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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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준 겁니다.
얘 제대로 가자.
그래, 이번에 제대로 하자.
아, 경또야 봐준 거 맞지?
<laughs> 내 실력대로 했는데.
<laughs> 조용해. <laughs> 우리 이렇게 못하지 않아. 이럴 수가 없어. 으, 이제 진짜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 녀석들.
핑크팀이다, 핑크팀.
핑크다. 어, 경또 핑크.
오, 예.
어, 경또 스킨 다시 해제했구나.
어, 다시 빡빡이가 돼버렸다.
<laughs> 빨리 투구를. 아, 맞다. 큰일 났다 경또야. 너 빡빡이 되면은 어, 이거 엘더트리는 갑옷을 살 수가 없어. 너 계속 빡빡이어야 돼.
어, 아니, 이럴 수가.
<laughs> 어, 이번에 조심하자.
어, 여기 있다.
밖에 조심해야 돼. 애들이 엄청 빨리 쳐들어오네.
빨리 침대부터 막자.
양털을 사가지고 빨리 막아줘야 돼요. 어, 어. 이게 진짜 침대를 방어 안 하니까 바로 털렸어. 그리고 초반에 검을 사주고 다시 양털. 양털을 많이 사가지고 다이아도 얻고 에메랄드도 얻어야 돼.
우와, 그럼 우리가 일 등 될 수도 있나?
그치, 애들이 어디서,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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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닌가? 어, 어, 불안해. 자꾸 쳐들어올까봐.
어, 여기 뭐가 생겼어, 민또야.
어, 저게 뭐야?
이거 아까 말한 거 아니야?
어, 이게 나무 구슬인가봐. 어, 먹어보자.
우와.
어, 나 먹으니까 커졌어.
어, 진짜네?
체력도 이십 일 더 늘었어.
아, 이렇게 나타나는구나.
오, 대박이다. 호호.
체력이 설마 무한대? 후후.
어, 설마 무한대? 우리 계속 먹어보자.
오, 좋았어.
근데 갑옷을 장착할 수 없다고 하니까 조심해야 돼.
알았어?
일단 우리 체력이 많이 늘어나야 되니까 주위를 다 둘러보자. 후.
살금살금.
살금살금. 다이아 얻으려면 저쪽으로 가야겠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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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그때 나 다이아 얻으러 갈게.
조심해.
알았어. 누가 여기서 화살 쏘면 끝이니까 이렇게 주위를 둘러보고 가주세요, 또니 여러분들. 후, 후. 아, 좋았어. 다이아 얻었다. 네 개째. 후후. 와, 다이아로 여기 이거 철 생산 속도 오십 퍼센트. 좋았어. 이제 철이 오십 퍼센트 빨리 나올 거야, 경태야.
빨라졌어.
좋았어. 근데 적들이 여기 오른쪽 조심해야 돼. 오른쪽 애들 쳐들어올지도 몰라. 오, 저쪽 쳐들어올까봐 무서워 죽겠네.
오호. 긴장의 끈을 놓칠 수가 없군.
그래, 긴장의 끈을 놓치지 말고. 오, 불안하니까 계속 이렇게 더 해놔야겠다. 또린이 여러분들, 이 다이아는 필수라서 꼭 많이 모아놔야 돼요. 이 다이아를 많이 모아놔가지고 기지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방어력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데 저기 완전 철통 방어야.
와. <laughs>
<laughs> 저기 뚫으러 가야겠다.
절대 못 가겠다.
그러니까 저기 일단 뚫으려면 우리 나무 구슬도 많이 먹어야 되고 이거 검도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는데 쉽지가 않구만.
알겠습니다.
와, 근데 철 진짜 빨리 나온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또 있어. 경또야, 이거 먹자.
어, 저기 있다.
먹으면 와, 체력이 또 늘어났어.
오, 예.
와, 대박인데. 이거 많이 먹을수록 그냥 체력 무한 아니야?
그러니까 나 벌써 체력이 백삼십칠이야.
<gasps> 나도 백삼십칠이야. 이거 이거 만약에 죽었을 경우에 체력 그대로 유지되는지도 한번 봐야겠다. 오, 이것도 먹어줘. 오, 예. 오, 체력 또 늘어났어.
어, 예.
오, 여기도 여기도 설마 이것도 먹으면 와, 어, 경또야, 우리 기지 조심해.
안 돼!
아, 우리 기지가 아니었어. 제 노란색 기지구나.
아, 놀래라. <laughs>
와, 나 체력 계속 늘어난다. 자, 에메랄드도 먹어줄게요.
난 여기 다이아몬드 먹어줄게.
알았어. 와, 나 엄청 점점 커지고 있어.
<laughs>
어, 저기 다이아몬드 검이다. 덤비면 안 되겠다. 안 돼, 무서워.
민또야, 빨리 와.
알았어, 도망쳐 일단. 어, 나 에메랄드 두 개 얻었다. 이거 에메랄드 두 개를 얻으면 또리 여러분들 엄청 좋은 걸 살 수 있죠? 떨어졌을 경우에 죽으니까 이거 에메랄드로 풍선을 사줄 수 있어. 두 개로.
아.
그리고 검도, 검도 업그레이드 해놓자 우리.
민또야, 사람들이 공격해.
안돼 안돼, 조심해 조심해, 빨리 빨리.
<laughs>
안돼. 아, 이 녀석 좋아, 잡았다.
어딜 감히! 우와, 민또 짱 세다.
격투야 조심해야 돼. 오, 화살로 쟤 공격하는 거 봐.
아니.
우후, 나 못 맞추겠지. 아, 이럴, 이럴 경우에 풍선을 쏘면 돼요 또리 여러분들. 오. <laughs> 우후, 오, 아주 명사수구만 날 공격하다니.
아니.
격투야 이렇게 에메랄드 두 개 모아서 풍선 사두면 편해.
어?
좋았어. 오, 어, 풍선 어떻게 터뜨리는 거지? 풍선아 터져라! <laughs> 풍선이 안 터져. 어, 터졌다. 빨리 빨리 터져라. 좋았어. 어, 우리도 지금 다이아. 어, 이 녀석 안돼. 저 녀석 감히 어디. 근데 조심해야 돼, 저 녀석. 어, 어, 뭐야, 티엔티가 위에서 떨어진다. 아야!
Oh no!
안돼!
안 돼!
뭐야, 뭐야, 하늘에서, 어, 하늘에서 티엔티를 떨어뜨릴 수 있어?
헐.
아니, 이럴 수가.
감히.
아니, 하늘에서, 아,
안 돼!
졌어. 우리가 옐로우 팀 이겼다. 으, 분하다 분해.
예!
어, 뭐야, 이번엔 파랑색 팀이야?
어, 파란색?
어, 우리가 이기는 거 아니야?
호호호, 조짐이 좋군.
어허, 민또 하면 파랑색이지. 가만두지 않겠어.
빡빡빡빡.
와, 이번에 우리 제대로 해보자.
그래, 제대로 해보자.
오, 바로 초반부터 여기 이거 나왔어, 경또야. Oh yeah. 근데 이거 내가 먹어도 경또가 지금 보여?
와! 어, 보여.
아, 그러면 우리 이거 따로따로 먹을 수 있나봐. 대박이다. 와.
각자 하나씩.
Oh yeah. 일단 초반에는 그냥 이거 한 번만 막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
그래.
그리고 이렇게 막아주고, 어차피 이거 양털은 금방 뚫리기 때문에 나중에 벽돌로 바꿔주세요.
네.
오, 오, 또 나왔다, 또 나왔어.
여기 있다.
아하, 운도 좋아.
오호.
처음에 다이아가 중요하니까 난 다이아 먹으러 갈게, 경또야.
어?
적들이 안 왔으면 좋겠네. 아, 저기 왠지 올 것 같아. 불안한데?
불안불안.
후, 불안하다. 저거 봐봐. 이 녀석들 감히 건방지게.
어디?
<laughs> 어, 저 녀석 오려고 한다.
아니, 감히!
아니, 다이아 먹으려고 했는데 저 녀석들이 안 되겠는데?
화살을 쏴야겠어.
오, 좋아. 나 일단 검을 바꾼 다음에, 음, 우리 저를 쳐들어가자 그냥.
그래.
우리가 그래도 체력이 더 많잖아. 쟤네 갑옷 살려면 좀 멀었으니까 잠깐 양털 하나 산 다음에. 좋았어. 아이고, 빨리 빨리 빨리. 좋았어. 쳐들어간다.
가자.
오호, 우리도 검이 좋은 거라고요, 친구.
만나자구나.
오, 여기 여기 하필 또 운 좋게 떴어. <laughs>
<laughs> 가자!
야, 이 녀석들아!
<laughs>
야! 잡아!
어, 잡아, 잡아!
어, 경또야, 너가 잡고 있어. 내가 여기 털게.
어, 잡았어. 민또야, 빨리!
좋았어, 털었어, 털었어.
잡았어? 어, 가자!
<laughs> 잡아, 잡아, 잡아. 아, 네.
뭐야?
괜찮아, 괜찮아. 어, 쟤네 넘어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쟤네 끝났어.
<laughs>
<laughs> 이겼다.
어, 예?
오, 예. 엘더트리 되게 좋다. 초반에 이거 먹고 적들한테 쳐들어가면 완전 이기는데?
초반 공격을 잘해야 되는구나.
그래, 여기서 우와, 지금 <gasps> 여기 철 엄청 많잖아.
어, 우리 침대 지키러 빨리 가자.
무기 바꾸고 다시 양털 사가지고 막 돌아다녀.
돌아다녀.
오, 여기 또 떴네. <laughs> 다이아를 중간중간 먹어주세요. 와, 다이아 세 개 득. 어, 다시 돌아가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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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도 좋은 벽돌로 이제 바꿔야겠는데?
그래.
내가 바꿀게. 일단 이거 바꿔야겠다. 어, 어. 이거 바꿔야 돼.
좋은 걸로 샀구나.
그렇지. 이거 일단 이거 다 해제해주세요.
네.
자, 해제하고 그 돌로 바꿔야지 이제.
오.
좋았어. 다 해제. 좋았어. 이렇게 돌로 바꿔줄게요.
침대야, 잘 있어?
<laughs> 침대 여기 조심히 잠들어 있으렴. 좋았어. 다이아를 빨리 먹으러 가줘야 돼. 오, 이거 오려고 한다. 다이아만 먹어주고 빠지기. 이 녀석 감히 어딜 넘봐. 저리로 가. <laughs> 무서워서 지 혼자 떨어졌어.
<laughs>
좋았어. 덩치가 커서 무서울만하지.
<laughs>
어, 나 다이아 지금 엄청 많거든. 여덟 개야. 이걸로 우리 기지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오.
어, 제발 누가 활 좀 쏘지 마라 여기다가. 어, 빨리 빨리. 오.
좋았어. 철 생산 업그레이드. 그리고 우리 방어 업그레이드 할게.
어?
좋았어. 방어 업그레이드하고. 오, 철 빨리 나온다. 오, 예. 어, 경또야 대박.
왜?
지금 우리밖에 침대가 없어.
진짜?
어, 우리 잘 막기만 하면 돼?
어, 잘 막게.
철 모아서 이거 방어해줘 이거.
어?
다이아 같은 거 막 계속 모아가지고 올게.
나 에메랄드 먹었었는데 떨어졌어.
안돼, 에메랄드 떨어, 먹, 먹고 떨어지면 사라져요, 또린 여러분들.
네, 사라졌어요.
어, 나도 지금 으짜 에메랄드 먹어야 되는데 에메랄드가 여기 있다.
중간에 있어.
어. <laughs> 어, 쟤네 침대 없어. 그리고 지금 분홍이랑 빨강 사람 한 명밖에 없어.
오.
살아, 살아남은 사람.
그 우리가 공격만 하면 되겠네?
그렇지, 우리 잘 막고 공격만 하면 무조건 이겨.
오호.
오, 예. 와, 이거 우리가 처음으로 이기는 거 아니야?
<laughs> 처음이다.
어, 누가 화살 쐈어. 이런 다이아 입은 녀석이야.
아니.
조심해야겠다. 어, 아, 네. 야, 방어.
비켜!
화살을 이렇게 방어해줍니다. 어. 이 녀석 큰일 났네. 야, 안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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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뜨리면 돼.
어, 비켜!
아니, 우리 침대 있잖아. 싸워도 내가 이겨.
어.
어차피 우리 침대 있잖아. 아, 어허, 다시 부활했다. <laughs>
침대 절대 못 가져가.
어, 좋은 걸로 이렇게 막아줍시다. 우리가 무조건 이겼으니까. <laughs> 와, <laughs> 이게 재밌구나.
하하하하.
이게 왜 이게 인기 게임인지 알겠어.
어, 중독성이 있어요?
이러면 애들이 못 쳐들어오겠지?
다이아몬드.
좋았어. 다이아 몇 개 있어, 경또야?
나 다섯 개.
어, 나 주라. 나 지금 여섯 개 있거든. 나 두 개 먹고 여기 있는 거 철 생산 속도 더 업그레이드 하자.
그래.
이게 삼 단계 업그레이드 하면 에메랄드가 여기서 나온대.
오.
빨리 다이아 다 줘버려.
여기 먹어.
좋았어. 좋았어. 이 단계 업그레이드. 와, 철 생산 속도 백 퍼센트.
와우.
와.
아니.
아니, 쟤네 저기까지 벌써? 어, 안돼. 저기서 또 티엔티 오는 거 아니야? 빨리 화살. 화살 사야 돼.
화살.
화살. 화살 어딨어? 안돼! 안돼! 또 이렇게 지는 건가? 안돼, 안돼! 화살, 화살!
아니, 이럴 수가.
화살, 화살, 화살! 아니야, 빨리 떨어뜨려. 와, 좋았어!
세 개. 어, 어, 어.
<laughs> 어, 쫄았다.
더 강한 벽돌 사자.
쟤네가 자꾸 하늘에서 공격할 수도 있으니까 위로 좀 많이 짓자고.
그래?
<laughs> 침대에 있는 우리가 무조건 이기게 돼 있어! 우리 활도 있다고, 이 건방진 녀석아.
아니.
저 건방진 녀석. 한 대 맞추기가, 어, 한 대 맞추기가 힘든걸?
근데 저 사람 고수야. 엄청 잘해. 멀리 쏴야 돼. 꾹 잡고.
<laughs>
온다. 온다.
어딨어, 어딨어? 어, 어, 역시! 안 돼! 조심해!
아!
조심해, 조심해! 어, 엄청 많아.
떨어졌어.
아, <laughs> 어, 우리 침대 여기 진짜 보였어. 오.
진, 진짜 위험했다. 오, 안돼. 경또야 빨리 막아. 공격해. 아, 휴, 다행이다.
휴.
좋아, 나 또 다이아 얻고 올게.
풍선으로 자꾸 날아온다.
오, 저 녀석 끈질긴데?
풍선 터뜨렸다.
좋아, 오, 또.
<laughs> 와!
<laughs> 오, 이겼어!
이겼다.
에메랄드 없이 이겼다!
침대를 지켰다.
어, 이기면 날아다닐 수 있어.
예!
예! <laughs> 어.
<laughs>
<laughs> 경또야, 우리 우승한 거 처음이야.
그러게. 후후.
경또야, 너가 방어를 잘해줘서 우리가 이긴 것 같아.
이 정도쯤이야.
그러면 우리 한번 제대로 이제 나무 구슬 먹을 수 있게 여기 사 인전으로 가보자.
사인전 아주 기대되는군.
우리 이번에는 그냥 나무 구슬만 먹는 거야.
그래?
그리고 엄청 커지는 거야.
빡빡빡빡.
빡빡빡빡. <laughs> 빡빡이. 무조건 나무 구슬만 먹어가지고 엄청 커지고 체력도 많아질 거야.
그래, 나무구슬 많이 먹어야지.
좋았어, 시작했다. 우리 이번에 팀한테 맡기고 우리는 나무 구슬만 먹으러 가자. 난 바로 이쪽 길 내가지고 가겠습니다. 이거 일 인칭 하면 빨리 지을 수 있구나. 어허. 하지만 또린이 분들한테 이렇게 다 보여드려야 되니까 삼 인칭으로 가겠습니다. 오! 오! 경또 여기 바로 나무 구슬. 오, 이거 되게 조심해야겠다.
오!
여기 점프 다 잘해야 돼, 여기.
이거 지으면 되지.
<laughs> 나무 구슬. 오, 이 녀석. 절로 가! 어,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예!
<laughs> 와, 이게 사이사이에 구멍이 있어서 조심해야겠네.
오, 여기도 사이에 구멍 있어. 오!
오!
오.
떨어질 뻔.
점프 잘해야 돼.
오케이.
에메랄드도 먹어주고.
저쪽도 가자.
그래. 어, 잠깐. 길 좀 이어붙일게. 어, 무섭다. 좋았어.
벌써 이 여기저기까지 와버렸어.
좋아, 먹어주고. 어, 경또야 여기 옥상에도 있다.
옥상.
이것도 옥상에 있는 것도 먹자. 오, 예.
아,
<laughs> 경또야 여기 옥상 밟고 올라와.
그래.
이렇게 만들어줄게.
어, 예? 아니, 뭐야.
아니, <laughs> 침대가 무방비 상태잖아. 뭐 하는 거야?
이럴 수가.
아니, 밖에서 열심히 나무 구슬 먹고 있었는데 이렇게 침대 무방비라면 어떡해?
<laughs>
이거 그냥 아무나 와가지고 캐면 끝장나겠는걸?
그러니까.
풍선을 사고 또다시 나무 구슬. 어? 어, 경또구나.
어, 나야.
어, 여기 나무 구슬. 와, 이거 경또 너가 만든 거야, 이 길?
호호, 아니.
<laughs> 너무 당당하게 얘기해서 깜짝 놀랐네.
다이아몬드 세 개 먹었다.
와, 부럽다. 잠깐 내가 다이아 하나 더 가져갈게. 오, 여기 되게 아슬아슬하다. 여기 이런 데서 화살 맞으면 끝장나는 겁니다. 자, 여기 다이아.
여기 있어.
다이아 여기 있습니다.
오, 빨리 빨리.
이걸로 철 생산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네.
나무 구슬이 계속 나오는데 또린 여러분들 여기서 죽어도 이거 체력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여기도 나무 구슬 짱 많잖아.
우와.
와, 좋았어. 나 지금 체력 이백사십사.
거인이 되고 있다. 어러러러라.
점점 거인이 되고 있다.
아야! 어, 그냥 쳐들어갈까?
<laughs> 아야!
내 공격해! 내, 내가, 내가 캘게!
어, 그래.
공격해!
내가 공격하고 있을게.
어, 뭐야, 얘네 침대 털렸어!
빨리빨리!
아니, <laughs> 얘네 침대 털렸어!
아!
이거나 먹고 가자!
<laughs>
이거나 먹고 가. 아! <laughs> 잠깐! 어!
도망가자!
풍선! 아, 네! 풍선이 너무 늦었어!
도망가자! 나 다이아몬드 다섯 개 모았어.
와! 다이아몬드 여덟 개 모으면 철 생산 이거 여덟 개 업그레이드. 어, 잠깐, 뭐 쳐들어온 거 아니야? 어!
<laughs> 휴.
어, 어, 무서워. 아직까지 적들이 쳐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는.
여덟 개 모았습니다.
와, 빨리 와, 격투야.
빡빡이 간다. 빡빡빡빡.
빡빡빡빡. 어, 적들이 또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여기서 미리 대기를 해놔야겠구나.
빡빡 도착.
우와, 와, 철 생산. 와, 짱 빨라.
호호호호. 그리고 이것도 가져왔어.
어떤가?
이거 많이 가져왔다. 돌블럭.
어, 그래, 여기 앞에도 설치해주고 뒤에도 설치해줘. 어, 나 다, 다이아 일곱 개.
어, 됐다.
어, 격투 몇 개 있어?
나 여섯 개.
와, 합쳐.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와, 이러면 이제 기지에서 에메랄드 나오는 거야.
오호호호호.
와, 저 다 놔줘? 어, 뭐야, 위에서 티엔티 떨어진다.
아니 뭐야?
막아야 돼.
아니 이럴 수가.
잡아 잡아. 오, 깜짝이야. 아, 근데 이상한 애가 다이아 먹었어. 저기 다이아 주셔야 돼요. <laughs> 다이아.
<laughs> 다이아 훔쳐먹었어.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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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팀 아주 똑똑해. 오, 이제 에메랄드 나와.
좋았어.
과연 진짜 에메랄드가 나올까? 가만히 있어. 오, 진짜 가만히 있으면 에메랄드 나와.
에메랄드다.
와, 잠깐, 이게 몇 초마다 나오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 오, 한 십 초마다 나오는 것 같아.
그 정도면 좋지?
혁자, 너도 먹고 있어?
어?
아까 우-, 나도 이거 날라가서 그냥 티엔티 폭탄 날려버려, 애들.
무서운데?
아까 일단 여기 이런 거, 이런 거는 없애주고. <laughs> 너무 높게, 높게. <laughs> 아무것도 안 보여.
뚫릴까봐 무서워서.
파란 팀 온다, 파란 팀. 아, 큰일 났다. 혁두야, 파란 팀.
어!
여기 있다. 녀석, 좋았어. 떨어뜨렸어.
좋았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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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안 돼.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녀석, 덩치로 밀어붙여. 이겼다.
휴!
오, 이제 슬슬 쟤들이 공격하는데?
어, 여기 앞에까지 오네?
오, 무섭다, 무서워. 오, 우리 팀 다이아몬드가 뭐.
오! <laughs>
지면 안 돼. 이겨야 돼. 그니까 나 티엔티. 티엔티 많이 사가지고 가야겠다. 아, 근데 저네들이 자꾸 노리고 있어, 저렇게. 아! 안 돼, 큰일 났어.
계속 쏜다.
그러니까 여기를 방어해야 돼.
아!
아!
<laughs> 우리 팀 자꾸 비명 소리가 들리죠?
<laughs>
큰일 났다. 어. 일단 이기려면 더 강해져야겠어. 으, 여기 있는 거라도 먹어야지. 체력 몇 가지 늘어날지 모르겠지만 일단 나 이거 나무 구슬을 계속 먹어주겠습니다.
여기 쳐들었어!
안돼!
비켜야!
안돼! 나 지금 여기 안돼! 막을 수 있어?
안 돼!
안돼! 경또야 막아야 돼! 무조건!
떨어졌어!
나 적들한테 나도 갈게.
어!
파랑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 우리 팀이 파랑색 없앴어.
진짜?
어, 파랑 침대 없앴어.
오!
아니 저기 어디 있는 거야 얘네들.
자꾸 어디서 숨어서 나타나.
그러니까 우리 팀 완전 마지막에 저기 있다. 파랑색 갑니다. 이 녀석 아까 우리한테 티엔티 폭탄 날렸던 녀석들 각오해라.
<laughs>
<laughs> 아니 <laughs> 저기 아 되게 재밌다 마지막에.
휴!
와 안돼. 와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우리 팀 큰일 났어 지금.
막아, 계속!
큰일 났다고. 어딨어? 어 여기 있다. 막아 막아. 어어.
아!
어디서 자꾸 쏘는 거야?
<laughs>
저기 있다. 잘 보이지도 않아.
아! <laughs> 여기 있다!
안돼. <laughs> 어 왔다 왔다 왔다. 이 녀석 우린 침대가 있어.
빨리!
우린 침대가 있다고. 아, 이겼다 이겼다.
와! <laughs>
와 또 이겼어.
이겼다!
<laughs> 어 뭐지? 우리 여기 위에 불, 불 생겼어. 불.
이겼다는 건가?
어 그러니까 한번 이겨가지고 이렇게 생긴 건가 뭔지 모르겠네.
그래, 우리 초보지만 오늘 이겨서 다행이다.
그러니까 우리 이거 엘더트리 진짜 좋은 키트가 생겨가지고 한번 써봤는데 실력이 많이 모자라서 좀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다음에는 여기 더 좋은 키트들 이거 한번 사용해가지고 계속 리뷰해볼 테니까 저희 실력 업그레이드 하는 거 계속 봐주세요.
네, 그럼 안녕.
우리 다음에 에메랄드 검 꼭 써보자 경또야.
그래.
<laughs> 그럼 안녕.
빡빡빡빡.
<laughs>